긴 여행 끝에 야곱은 삼촌 라반의 집에 도착했어. 삼촌에겐 딸이 두 명이 있었어. 첫째 딸은 첫째 딸의 이름 레아였고 둘째 딸의 이름은 라헬이었지. 라헬은 아주 예쁘게 생긴 아가씨였고 레아는 그렇지 않았어. 라반이 말했단다. 야곱, 우리 집에 머물면서 일을 하도록 하게. 내 가축을 돌보는 일을 하면 될 것 같고. 그럼 내가 받고 싶은 품삯을 한번 이야기해보게. 삼촌이 묻기를 기다렸던 야곱이 대답했어요. 삼촌, 저는 삼촌을 위해 칠 년 동안 일하겠습니다. 그 후에 저를 라헬과 결혼시켜 주십시오. 그래, 야곱은 라헬을 사랑하고 있었어. 그래서 열심히 일했지. 라반의 가축은 점점 수가 많아졌어. 왜냐하면 야곱이 가축을 잘 돌보았거든. 칠 년의 세월은 쏜살같이 빠르게 지나갔단다. 드디어 야곱이 라헬과 결혼하게 되었지. 그 나라에서 결혼하는 방법은 지금 우리와 조금 달랐단다. 야곱이 어떻게 결혼했는지 잘 들어봐. 라반은 사람들을 초대해 낮에 결혼잔치를 열었어. 그리고 밤이 되어 날이 어두워지자 신부를 야곱에게 데리고 왔지. 신부는 머리에 천으로 된 면사포를 쓰고 있었어. 그 면사포 때문에 야곱은 신부를 잘 볼 수 없었지. 그렇게 두 사람은 결혼잔치를 하고 결혼을 했지. 날이 밝아 아침이 되었을 때 야곱은 잠에서 깨어났어. 그런데 그때야 비로소 야곱은 자기가 라헬이 아닌 레아와 결혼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 삼촌 라반이 자기를 속인 거야. 그래, 이번에는 야곱이 속은 거야. 예전에 야곱은 눈이 먼 아버지에게 자기가 에서라고 거짓말하면서 아버지를 속였지. 하지만 이번에는 삼촌 라반이 라헬 대신 레아를 신부를, 신부로 주면서 야곱을 속였어. 자기가 남을 속였던 것처럼 야곱도 속임을 당한 거야. 그런데 야곱을 속인 라반도 정말 비겁하지. 야곱은 삼촌 라반에게 화가 아주 많이 났단다. 그리고 아주 슬프기도 했지. 야곱이 사랑해서 결혼하고 싶었던 사람은 레아가 아닌 라헬이었으니까. 삼촌 라반이 말했단다.
이곳에서는 첫째 딸이 먼저 결혼하게 되어 있다네. 그러니까 레아가 먼저, 먼저 결혼해야 했어. 이제 라헬도 자네에게 신부로 주겠네. 라헬과 결혼하는 대신 나를 위해 다시 칠 년을 일해 주게. 그래서 야곱은 다시 라헬과도 결혼했어. 야곱은 두 명의 아기씨와 결혼했고 그 바람에 아내가 두 명이 되어 버렸어. 그리고 또 칠 년을 일해야만 했지.
트랄랄레 트랄랄레 트랄랄 범범 미니쿠티니 퉁퉁퉁퉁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보니까 안 말라보 퉁퉁퉁. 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우, 우, 우 간다.